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배스 낚시가 급하게 땡긴다. 급하게 땡긴다. 급땡 배스! 인데 새로운 컨텐츠를 제작하면서 채널명을 조금 바꿨습니다. 앞으로 채널명은 김뱅우 급땡TV입니다. 앞으로 물생활 컨텐츠와 다양한 영상 많이 올릴 예정인데 많은 기대와 구독 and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물생활 첫 번째 컨텐츠 바로 가시죠. 고기를 사왔는데 왜 비닐을 바로 안 뜯고 저 비닐을 왜 물 위에 저렇게 둥둥둥둥 띄워놨냐, 요 녀석도 그렇고. 요 이유는 물고기가 기존에 살던 물이랑 어항물이랑 온도를 맞추려고 지금 그냥 둥둥 띄워놨지 뭐예요. 비닐을 뜯어서 고기들을 바구니에 넣고 요 행동이 무슨 행동이냐면 저 붕어 3마리가 살던 물이랑 어항물이랑 섞임으로써 물때맞이 한다라고 합니다. 그나저나 졸기탱이야. 물때맞이를 하면서 입수를 기다리는 동안 저의 어항을 살짝 쿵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비밀. 그리고 잉어 2마리, 황금잉어, 비단잉어 11,000원. 와우. 자, 한 이제 30분 정도 기다렸으니까 입수를 시작합니다. 세 마리밖에 안 들어갔는데 어항이 왜 이렇게 사냐. 그나저나 졸기 아니에요? 뭘 벌써 쪄먹어. 너는 거기서 뭐하니?
죽이죠. 자, 이제 잉어 차례. 어머나, 내가 나왔네. 비닐을 조심스럽게 뜯어줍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물을 바구니에 살살살살 담으면서 고기를 꺼내줍니다. 이거 세게 하면 엄마한테 그냥 등짝 스매싱 그냥 맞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행동은 뭐냐면 물고기가 튀어 오를 것 같아서. 왜냐면 이거 엄마가 찍어주는 영상이거든요. 만약에 엄마 앞에서 고기가 저 바구니 밖으로 탈출을 했다. 그러면 등짝 스매싱도 아닌 그냥 로우 킥. 그렇기 때문에 뭐든지 살살 살살 저봐 저봐. 물도 지금 살살살살 붓고. 물 튀면 안 되거든. 조심해야 되거든. 잉어 똥 겁나 커. 등치가 있어서 그런지 애들이 똥도 크네요. 스포이드로 똥을 빼고, 왜냐면 물을 같이 좀 넣어주려고 합니다. 아직 생물이 처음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넣어주려고 지금 똥을 열심히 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잉어를 입수시켜 볼까?
엄마, 엄마 도와줘. 아휴.
진짜 레알로 들어갑니다. 이제 짜라란.
생각보다 커. 수족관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안 컸던 것 같은데 내 어항이 작아서 그런가. 와, 근데 와, 빛나는 거 봐. 발색 죽이죠. 11,000원. 와. 두 마리에 no no. 한 마리에 11,000원. 와우. 생각보다 커요, 진짜로. 자, 그러면 저희 어항을 짜라란. 입구에요. 입구에 딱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물고기들이 저를 반겨주는 거죠. 할로윈. 갑자기 뜬금없이 할로윈은 살짝 좀 그런데 그냥 할 거 없는 장난이랄까. 앞으로 김뱅우 급당TV의 물생활 콘텐츠와 낚시도 꾸준히 할 겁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